나는 성장하고 싶다. 하루하루 더 괜찮은 내가 되기 위해 오늘도 공부하고 운동한다. 나는 사람들과 어울리며 잘 보여야 하고 착한 사람으로 보여져야 하는 줄만 알았다. 하지만 결혼을 하면서 그 생각이 백팔십 도 변했다. 결혼을 하면서 착한 며느리병에 걸려 희생해서 칭찬받고 싶다고 생각했던 나는 점점 지쳐갔고 바라는 것들이 더 많아지면서 이혼을 결심하게 되었다. 노예가 되어가는 느낌이 들었다. 그래서 결혼으로 인해 나는 나다운 삶을 사는 게 맞다고 생각했고 결혼 사 년차 실천으로 옮겼다. 나를 존중하고 배려하지 않는 사람들로 인해 시간을 허비하는 게 너무 아까웠다. 이혼 후 인간관계에 대해서도 신경 쓰지 않았다. 그냥 내 인생을 살았을 뿐인데 내 주변 사람들이 알아서 좋은 사람으로 변해 있었다. 그전에는 느끼지 못했던 편안함과 잘 보여야 된다는 강박에서 벗어나니 오히려 더 잘 풀리는 것 같다. 요즘 나는 너무 편하다. 돈, 인간관계에 대해서 신경 쓰지 않았더니 오히려 이전보다 더 좋은 결과를 이루게 된 것 같다. 내 목표를 잡고 앞으로 나아가기만 했을 뿐인데 알아서 내 주변이 변해 있었다. 사람들은 내가 무슨 생각을 하고 사는지 모르겠다고 한다. 일일이 다 설명해 주는 것도 힘들지만 나는 앞으로 나를 위해 살아갈 것이다. 나를 배려하지 않는 사람들로 인해 스트레스 받지 않고 내가 세운 목표를 걸고 하루하루 목표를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것이다. 내 목표에 다가왔을 때 내 주변은 어떻게 변해 있을지 궁금하고 설레인다. 그날을 기억하며 오늘도 하루를 열심히 살아갈 것이다. 오늘도 나는 나를 응원한다. 오늘도 나는 해낼 수 있다. 오늘도 나는 할 수 있다. 오늘도 저와 같은 모든 싱글맘, 싱글대디 항상 응원합니다.